비 내리는 주일 아침에 여러분 만나서 또 한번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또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예배의 모든 순서, 한 순서 한 순서를 여러분 전심으로 그렇게 지나가고 계신가요? 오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 마음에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음성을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을 팔아 넘기게 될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몹시 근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씩 예수님께 묻게 되죠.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몹시 근심하였고 각각 예수님께 묻기를 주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런 대답을 주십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어, 예수님의 이 말씀은 사실 좀 애매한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같은 접시에 손을 넣는 사람은 그들 열두 명 중에서 누구도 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 유대인들은 비스듬히 기대어서 손으로 식사를 했는데 그들이 주로 먹는 것은 밀가루를 얇게 반죽한 것을 얇게 펴서 그것을 화덕에 구워낸 일종의 빵 같은 음식이었습니다. 그것을 손으로 뜯어서 그냥 먹는 것이 아니라 소스에 찍어서 먹었습니다. 새번역 성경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나와 함께 이 대접에 손을 담근 사람이 나, 나를 넘겨줄 것이다. 그러므로 그릇에 손을 넣는다라는 말은 빵을 소스에 찍는다 그런 뜻입니다. 마가복음에는 그 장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 절 말씀을 읽어보면 그는 열둘 가운데 하나로서 나와 함께 같은 대접에 빵을 적시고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소스가 담겨 있는 그릇이 식사를 하는 사람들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그릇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빵을 뜯은 사람은 누구나 같은 그릇에 찍어 먹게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팔 사람이 누구인가 하는 것이 사실상 좀 애매해진 상황이 된 것이죠. 제자들은 예수님께 묻기를 멈추지 않았고 가만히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가롯 유다도 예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아니지요. 그렇게 묻지요. 사실 가롯 유다는 묻지 않기도 어려웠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자들이 다 저마다 묻고 있는데 자기만 묻지 않으면 좀 이상한 사람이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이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묻는 가룟 유다의 질문에 대해서 이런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내가 말하였도다. 예수님의 이 대답은 유다의 질문에 대해서 아주 직접적이고 거침없는 답변입니다. 우리는 문맥을 통해서 이 예수님의 답변이 무슨 뜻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답변만을 놓고 보면 그 의미가 조금 헷갈립니다. 내가 말하였도다 라는 이 말뜻이 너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인지 바로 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인지 이 답변만을 놓고 보면 헷갈린다는 것이죠. 나는 아니지요 라고 더더군다나 부정문으로 묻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 영어 공부하던 시절로 기억을 한번 되돌려 보시면 우리말에는 우리말과 다른 나라 말의 이 대화가 좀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부정으로 묻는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의 내용에 따라서 yes를 쓸 것인지 no를 쓸 것인지가 엄격히 구분되어 있어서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언어 생활하지 않는 우리에게는 좀 이것이 생소한 대화가 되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이 원문에는 예수님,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묻고 있는 이 질문이 나는 아니지요 라고 부정으로 묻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긍정으로 묻고 있습니다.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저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어요. 다른 제자들도 그렇게 물었고 가룟 유다도 그렇게 묻고 있습니다. 이전 번역이었던 개역 한글 성경에는 내니까 이렇게 번역을 해놓고 있습니다. 나입니까? 라는 번역이죠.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이런 대화가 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묻기를 선생님, 저입니까? 그렇게 물었는데 예수님이 내가 말했다 이렇게 대답하신 것이 되는 것이죠. 바로 그래, 너다 그런 답변을 하신 셈입니다. 그렇게 묻고 있는 이 가룟 유다의 모습을 보면 볼수록 제 머릿속에는 가룟 유다가 참으로 뻔뻔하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는 불과 얼마 전에 대제사장을 만나서 예수님을 넘겨주기로 거래를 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위로 올라가 보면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넘겨주는 대가로 넘겨주지도 않았는데 이미 선불로 은 삼십도 받은 상태였습니다. 언제 예수님을 넘겨주는 것이 좋을지를 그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바로 그런 유다가 예수님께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아니죠.
이 대화가 이루어질 때 제 생각에는 <clears throat> 아마도 예수님과 가롯 유다가 서로 눈빛을 교환하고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눈과 눈이 마주친 상태에서 유다는 선생님, 저는 아니지요, 그렇게 물었을 것이고 예수님은 네가 말하였다, 그렇게 대답을 해주셨을 것인데, 어쩌면 이렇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면전에서 뻔뻔하고 당돌한 질문을 던질 수가 있는 것이냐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렇게 대답하시죠. 네가 말하였도다. 이 대답 역시 참 충격적인 대답입니다. 아무리 유다라고 해도 이 말씀을 들을 때 그의 마음이 뜨끔해졌을 것이 분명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는 이 장면을 더 자세하게 묘사해주고 있는데, 예수님은 아예 빵 조각 하나를 찍으셔서 적시셔서 그것을 유다에게 주십니다. 예수님의 말씀, 바로 나를 배신할 사람이 바로 너다라는 것을 더 이상 부인할 수 없도록 확실하게 행동으로 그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속으로는 딴 마음을 품고 있으면서 예수님을 언제 팔아넘기면 좋을지 그 시기를 속으로 계산하고 있으면서 겉으로는 주님, 저는 아니지요, 그렇게 질문하고 있는 이 가롯 유다의 이중성에 주님이 직격탄을 날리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진실함입니다. 정직함이죠. 예수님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늘 비판하시고 그들의 모습을 꼬집으셨던 이유는 그들이 이중적인 생활을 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끔찍히도 싫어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주님이 이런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겉으로는 하얗게 칠해져 있어서 아름답고 깨끗해 보이지만 실상 그 안에는 죽은 이의 시신이 들어있는 무덤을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마치 너희들의 모습이 이와 같다고 경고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안과 우리의 밖이 통일되어진 모습, 진실하게 주님 앞에 다가가는 모습, 그 정직함을 우리 주님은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이 한 가지 질문을 떠올려 보시고 그 질문에 여러분 정직하게 한번 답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질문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한 가지 모습으로 살아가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또 하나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이 말씀, 네가 말하였도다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이 가롯 유다에게 있어서는 마지막으로 돌이킬 수 있는 기회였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던지고 있는 주님의 심정은 아마도 이런 마음 상태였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유다야, 바로 네가 나를 팔아넘기는 배신자이다. 그런데 유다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나는 네가 아니어도 예언된 고난의 길을 가게 되어 있지만 너는 헛된 생각을 버리고 나에게로 돌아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네가 말하였도다 라는 말을 던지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이 말씀은 주님이 예언된 길, 작정된 길, 십자가의 길, 그 고난의 길을 이미 가고 계셨다는 뜻입니다. 가룟 유다 때문이 아니었어도 십자가의 길은 이미 주님 앞에 놓여져 있었던 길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유다가 그 길을, 유다가 아니었어도 가셔야만 하는 그 길에서 유다가 그 길을 재촉하고 있고 그 길에 유다가 서 있다는 것이 예수님은 너무나 안타까우셨던 것입니다. 네가 말하였도다. 이 말씀을 읽는 제 마음에는 주님의 이 말씀이 유다를 향한 책망인 동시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돌이키라는 안타까움으로 들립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상처가 될 만큼 직접적으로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대부분의 말씀들이 그런 직설적인 말씀들입니다. 심판과 고난, 환난과 재앙을 서슴없이 선포하는 말씀들, 거침없이 이런 것들이 선포되는 그런 말씀들을 우리는 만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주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주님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해야만 합니다. 내가 너희가 밉다. 내가 너희에게 심판과 고난과 환난과 재앙을 내릴 것이다. 너희를 내가 다 쓸어버리겠다. 주님의 이러한 말씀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들려주시는 이유는 주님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정신을 차리고 그래서 주님께로 다시 돌아오라는 의도로 하고 계신 말씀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네가 말하였도다. 이와 같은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듣게 되시거든 여러분 주님께로 돌이킬 기회로 그 말씀을 삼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다시 우리가 나머지 제자들에게로 우리의 시선을 돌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배신을 예고하셨을 때 제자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예수님께 물었다고 했습니다. 나는 아니지요? 라는 질문을 던졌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질문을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 실은 이 질문 안에 질문의 형태로 예수님께 말하고 있지만 실은 이미 어떤 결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나는 정말 아니다 라는 일종의 확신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저입니까? 라는 질문을 나는 아니지요 라고 부정문으로 번역해 놓은 것 같아요. 제자들은 지금 질문하고 있지만 실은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께 주장하고 있는 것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주님, 주님을 배반하는 사람이 결코 저는 아닙니다 라는 확신이 이 질문 안에 들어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이런, 이런 궁금증을 하나 또 가져보아야 합니다. 본인들 안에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었으면서도 주님을 팔아넘기는 사람이 결코 나는 아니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왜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이 질문을 들으시고 예수님이 친히 예수님의 입술로 그래, 너는 아니다, 그런 대답을 듣기 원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 대답은 예수님의 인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던진 질문이라기보다는 다른 제자들을 의식하고 던진 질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봐라, 나는 아니다. 나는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그런 파렴치한 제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다른 제자들 앞에서 주님, 나를 좀 인정해 주십시오라고 주님께 질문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계셨지만 여전히 그때까지도 제자들의 마음을 강하게 사로잡고 있었던 주제는 우리 제자 열두 명 중에 누가 가장 위대한 제자이냐, 우리 중에 누가 큰 제자이냐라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는 길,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하는 그 길에서도 바로 그 문제를 가지고 다툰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을 배신한다는 사실은 큰 제자의 후보에, 그 후보에서 완전히 탈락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니 나는 그 배신자가 아니다 라는 것을 어떻게든지 증명하고, 그럼으로써 나는 주님이 인정해 주시는 큰 사람, 큰 제자라는 것을 드러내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실제로 그들은 아니었습니다. 이 질문을 던지고 있는 열한 명의 제자, 그들은 예수님을 팔아넘긴 사람이 아니었죠. 주님을 판 것은 그들이 아니라 가룟 유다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 나머지 열한 명의 제자가 더 나은 제자이냐? 우리는 이렇게 물어보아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기지 않았으니 그들은 가룟 유다보다 그러면 더 나은 사람들입니까? 사실상 아니었다는 것이죠. 비록 예수님을 직접 팔아넘기지는 않았어도 그들은 다 예수님을 떠나갔던 제자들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면전에서 세 번씩이나 나는 저 사람을 모릅니다, 그렇게 부인했던 제자였습니다.
중국 전국시대에 양나라의 혜왕이 맹자를 초청한 적이 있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 가운데 오늘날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아주 유명한 고사성어가 있지요. 바로 오십 보 백 보라는 말입니다. 전쟁터에 나갔던 한 군 병사가 두려운 마음에 백 걸음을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오십 걸음을 도망쳤던 다른 병사가 백 걸음을 도망친 병사를 향해서 겁쟁이라고 비웃었다는 것이죠. 그 비웃음이 얼마나 부끄럽고 무의미한 것인가를 드러내는 고사성어입니다. 왜냐하면 도망쳤다는 사실, 근본적인 그 사실에는 별 차이가 없기 때문이죠. 앞다투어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고 있는 이 제자들의 모습이 꼭 이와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다라는 대답을 예상하고 그 대답을 기다리면서 예수님께 묻고 있는 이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나는 그렇게 저급한 제자가 아니다. 적어도 나는 다른 제자들과는 다르다는 생각이, 이런 우월의식이 그들의 생각 속에 숨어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내면을 한번 정직하게 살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내 안에도 그런 생각이 있지는 않은가? 나는 아닐 거야. 나일 리 없어. 여러분, 주님이 마지막 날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칭찬을 기대하면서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이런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이러이러이러한 일들을 행하고 주님께 칭찬 들을 만한 많은 일들을 한 것을 주님 기억하시죠? 라고 주님 앞에 묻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이 이들에게 충격적인 말씀을 선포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두려운 말씀인지 모릅니다. 나는 당연히 저 사람들과 다르고 나는 당연히 구원을 받을 것이고 주님께 인정과 칭찬을 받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네가 누구이냐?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르겠다. 그런 말씀을 여러분 우리가 듣게 된다면 우리의 마음에 얼마나 큰 낙심과 또 당황과 곤혹스러움이 찾아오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목회자의 부정이 드러날 때, 매스컴에서 어떤 일들에 대해서 보도가 나올 때, 혹은 다른 교회에 어떤 문제가 생겼다는 것들을 듣게 될 때, 혹은 어떤 성도가 죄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될 때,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 그런 일이 있었구나. 어, 그러고 보니까 이만하면 나는 꽤 괜찮은 성도인데?
그래, 우리 교회는 그래도 좀 나은 교회이구나. 그래도 나는 그 사람보다는 좀 나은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올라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우리에게 이런 경고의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팔아넘기지는 않았기 때문에 나는 괜찮다고 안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내가 너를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목표는 마지막 날 주님이 그래 내가 너를 안다고 말씀해 주시고 우리의 수고와 눈물을 닦아주시는 것입니다. 이만하면 나는 괜찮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오늘 여러분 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겸손하게 주님을 사랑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도 어쩌면 이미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자리 잡은 이중적인 모습, 그 이중성을 오늘 주님이 은혜를 주셔서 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경고해 주시는 말씀, 그래 바로 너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듣고 돌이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만하면 괜찮다고 안심하지 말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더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을 섬겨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속으로는 다른 마음을 품고 있으면서 나는 아니지요 묻는 가롯유다의 모습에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한 가지 모습으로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외식을 버리고 한결같음을 소유할 수 있는 복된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상처를 입히기 위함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정신을 차려서 주님께로 다시 돌아오라는 마음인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내가 말하였도다 라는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될 때 우리가 주님께로 돌이킬 기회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만하면 괜찮게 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버리게 해주시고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이 우리를 진정으로 아시고 인정해 주시기를 위하여서 오늘 우리가 겸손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더욱 우리의 길을 달려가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